네, 동동이들 동하이, 네, 동동이들 유하, 네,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노익을 해볼 텐데요. L 원 라이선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저는, 저는 한 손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. 한번 갑니다. Let's go. 그렇지. 오케이. 여기서는 안전하게 부스터 쓰지 말고 한번 갑니다. 그렇지. 네, 깻마공님 죄송해요. 나중에 볼게요. 깻마공님. 자, 절벽에서 또 떨어지지 않은, 떨어졌고, 한번 떨어졌으니까 괜찮아요. Nice. Nice. 어. Nice. 개꿀. 어우. 이거는 이렇게 가지고요. 괜찮아요. 그, 그, 괜찮아. 그래도 터널 구간까지는 가봤으면 좋겠네요. 안 부딪혀주고. 좋아요. 안전하게. 오케이. 어, 터널 구간까지 갔어요. Nice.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. 터널 구간까지 왔거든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이 정도면 절반은 성공한 거는 다름이 없죠.
네, 동동이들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L 원 라이선스 노익을 한번 해봤는데, 어, 그래도 터널 구간까지는 어찌어찌해서 왔네요. 기분이 좋고요. 네, 동동이들, 저는 오늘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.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, 안녕, 유바 동바이.